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Snap-on 세이프티 고글 보안경에 대해서 제가 잠시 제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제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어, 제품의 렌즈는 클리어만 출시가 됩니다. 클리어 렌즈만 출시가 되고요. 어, 아래쪽 위쪽을 보시나 아래쪽을 보시나 좀 밀폐성이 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 제품은 이렇게 검정색 대와 레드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뒷부분에 보시면은 좀 특이하죠. 이 부분 안에 한 가지 어, 제품이 더 들어 있습니다. 얘는 귀마개입니다. 작업의 귀마개. 그러니까 즉 어, 착용하시고 얘를 가지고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예, 그런 귀마개가 여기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귀마개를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여기 있는 위쪽에 레바를 이렇게 당겨서 예, 자동적으로 기, 자동은 아니지만 귀마개를 손쉽게 이렇게 다시 보관을 하실 수 있고요. 전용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사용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죠. 제품의 가격은 빨강, 검정 어, 둘 다 모두 부가세 포함해서 삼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제품 구입은 코리아서커스 쇼핑몰 또는 매장 방문, 전화주문, 뭐 편하시게 어디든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짜잔.